네, 안녕하세요. 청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에코프로에 대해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행보를 이어가면서 이렇게 61선 지지를 받고 좀 지지를 만드는 흐름을 보였지만 이 코스닥 지수가 큰 폭의 조정이 좀 이어지면서 에코프로의 주가 역시 하락을 보이며 현재 이 52만원 부근에 주가가 위치해 있습니다. 지속적인 하락세가 나오며 추세가 좋지 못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에코프로는요, 이 저점에서 우상향을 이어오다가 이 100만원을 넘어선 주가는 최고가인 이 153만 9천원까지 빠르게 좀 상승을 좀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이 최고점을 찍었을 당시에 윗꼬리를 달고 당일 하락을 보였는데 120만원 이 부근에서 강한 저항이 잡히면서 이후에 계단식 하락 또한 이어졌어요. 이후 100만원까지 좀 이탈이 나왔는데요. 거래량을 보면 이 주가의 하락대 역시 거래량이 이렇게 일정하게 크게 터지지 않고 좀 일정하게 나오는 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매수와 매도세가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거죠. 매집을 하는 흐름보다는 그날그날의 수급으로 주가가 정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무래도 시총이 지금 현재 14조가 넘으며 워낙 큰 종목인 만큼 세력들에 접근하기는 어려운 종목이죠. 현재 이 121선 이탈 이후에 241선까지 무너진 뒤 이 60만원 이탈이 나오면서 50만원 부근에서 지금 바닥을 잡고 있는 상황인데요. 코스닥이 이 922포인트에서 859포인트까지 단기간에 큰 폭의 조정이 나오고 있는 만큼 시총이 큰 에코프로는 당연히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주봉을 한번 보면 현 가격대까지 이렇게 다 하락을 보인 뒤에 반등이 나온 게 좀 확인을 할 수 있는데요. 현재 저점은 이 49만원 부근으로 지금 확인이 되는 상황이에요. 그만큼 추세적으로 이제는 하락세가 마무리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상황입니다. 최근 이 블룸버그에서 테슬라의 놀라울 정도로 낮은 분기 판매량은 투자자들에게 근본적인 질문을 제기하고 있다며 질주하는 성장 시기가 끝났다면 테슬라의 주가의 실체 가치는 도대체 이 얼마가 될까라는 좀 지적을 했습니다. 테슬라의 1분기 인도량은 38만 7천 대로 월가 예상치인 44만 9천 대를 좀 크게 밑돌았는데요. 이러한 이유로 인해 현재는 조정이 지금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이번에 에코프로는 그래서 이제 원가는 절감하고 조직 문화는 이 업그레이드하는 cost down change up 캠페인을 전개하고 있어요. 향후 2년 동안 비용을 30% 절감한다는 목표 아래 지주사와 가족사들이 참여하는 원가혁신 TF를 구성했습니다. 에코프로가 이 대대적인 원가 절감에 착수한 건 전방산업 부진과 광물 가격 하락으로 초래된 경영 위기를 정면으로 돌파하기 위한 포석으로 보이는데요. 기업에서도 현재 지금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모습이죠. 주가가 현재 이렇게 지속 하락을 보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 장기적인 방향성에 대해 좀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오늘 에코프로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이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목표가랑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이 1000% 수익 날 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3시 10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에코프로가요, 핵심 광물 확보를 위한 글로벌 이 자원실을 실설했는데 지난해 3월 주주총회에서 국내외 이 자원의 탐사 채취 개발 사업을 사업 목적에 추가하는 정관 변경안을 의결하는 등 자원투자 사업을 좀 강화해 왔어요. 지주사인 에코프로가 이 직독으로 글로벌 이 자원실을 신설한 이후로 광물 확보는 이 투자비가 좀 크고 위험 부담이 좀 높은 만큼 이 장기적이면서 전문적인 투자 계획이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에코프로는 2022년 중국 이 GEM이 인도네시아에서 운영 중인 니켈 제련소 QMB 지분의 9%를 취득한 바 있죠. 또한 이 광산업이 발달한 호주에서 활동하는 이 글로벌 리튬 기업과 협업 기회를 타진하는 한편 아프리카 등 리튬 부존이 새롭게 확인된 지역을 중심으로요, 광산 참여 기회를 검토할 예정이에요. 에코프로 가족사인 에코프로 이노베이션 또한 미국 이 네바다주의 리튬 광산 공동 개발에 나섰고요. 에코프로 C&G에선 폐배터리에서 이 리튬을 추출하는 등 이 리튬 자체 확보 비중도 늘려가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2차 전지 쪽의 사업 확장 역시 지속 확대가 되고 있는 겁니다. 수급을 한번 보면은 현재 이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좀 이어지고 있는데요. 최근 들어 이 기관과 금투 쪽에서 좀 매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외국인은 현재 17.01%의 비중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외국인은 5월 비중을 이 5%대 이하까지 좀 낮췄었지만 이후 물량을 조금씩 매수하며 현재는 이 17% 이상 비중을 확대하면서 물량을 다시 매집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만큼 외국인들도 현 가격이 매수하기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보는 거죠. 에코프로는 이 80만 원이 이렇게 저항이 좀 강했습니다. 그만큼 이 80만 원의 지지까지 좀 강한 상황이었는데 이 지지 구간이 이탈이 나온 뒤 다시 한번 이렇게 80만 원을 회복했지만 하락을 보이면서 현재 60만 원까지 이탈이 나왔는데 그만큼 추세는 조금 꺾인 모습이에요. 상승 시 매물 소화 역시 좀 필요한 상황이라는 거죠. 현재 리튬 가격은 이 95,500위안에서 10만 9,500위안까지 이렇게 반등을 보이면서 리튬 가격은 이제 바닥을 찍고 반등을 보이는 초입이라고 볼 수 있어요. 서서히 리튬 관련주들 반등 또한 조금씩 나오고 있죠. 리튬 이후 추가적으로 2차전지 관련주들 역시 다시 한번 시세를 줄 텐데 에코프로는 다들 아시겠지만 2차전지 대장주입니다. 이 대장주인 만큼 다시 100만 원을 회복할 가능성은 충분하다는 거예요. 현재 에코프로의 시가총액은 14조 1천억 원 정도 되는데요. 이렇게 큰 시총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상한가에 간다는 건 정말 나오기 힘들죠. 하지만 에코프로는 공매도 금지날, 이날 상한가에 안착을 했어요. 그만큼 상승 시 어떤 종목보다도 아주 힘이 지금 강하다는 거예요. 2차전지 관련주들이 현재 숨고르기를 하고 있지만 다시 한번 2차전지 랠리가 시작되는 타이밍에는 어떤 종목보다도 큰 시세를 보여줄 수 있다는 겁니다. 보유자분들은 하락을 보이면서 이 전 저점 부근까지, 이 부근까지 좀 조정이 나온 만큼 현 상황에서 이 매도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뭐 어디까지 관망을 해야 되는지, 이 추가 매수 타이밍이 얼마인지 좀 고민이 많이 되실 거예요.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하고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바로 이 매수 타점이랑 이 매도 타점, 목표가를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이 에코프로 이 종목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제가 많은 자료를 통해서 하나하나 좀 자세하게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요. 오직 제 구독자, 이 구독자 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기업에 대한 향후 가치와 모멘텀, 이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에코프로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타점이랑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랑 손절가가 있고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바로 이 기관과 외국인들의 평단가까지 제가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또한 앞으로 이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방향성까지 정리해놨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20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꼼꼼하게 분석한 뒤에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자료집으로 신규 매수자분이나 보유자, 이 주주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현재 제가 제 구독자분들께는 이 돈 받는 거 하나도 없이 이 자료집 무료로 드리고 있는 만큼 고민하지 마시고 자료집 보고 나와 있는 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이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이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에코프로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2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7월 이 5,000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92,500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 에코프로 역시 작년 7월에 6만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82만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2,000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60,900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5배, 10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배거 종목이 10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10개, 20개, 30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2차전지의 조정이, 현재 2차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2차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2배, 3배, 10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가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3주에서 길면 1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200%에서 최대 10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202%, 138%, 126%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1억 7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1000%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